이만큼 앞서가고 있으니 결과를 기대해볼까?
음.
아,
아프다.
나 돌아야겠다.
이거 쪽에 나이스.
적이 한 명만 남았다.
나이스 팀샷.
나이스.
이쪽으로 안 오네?
라운드 승리. 너희 팀은 강하군.
뭐 할 게 없다.
잠깐 쉬어라.
응. 뭐 2대 건가요?
너희 팀이 앞서는군. 역시 기대했던 대로야.
<laughs>
그 decoy, decoy.
아,
파이탄.
사이탄 부수고 올게. 한번 보는 것 같은데요? 아, 아직 아닌가?
저 멀리 있다. 2층 애들. 안 왔다.
어? 아, 죄송합니다. 팀샷 맞았네요. 못 살려요. 나왔어요. 오른쪽 나왔어요.
나이스 잘 먹었다.
나이스. 앞에 한 명 더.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
뭐, 도지?
1분 남았다, 친구.
어?
적이 한 명만 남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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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너가 적인 줄 알았어.
좋아, 적이 쓰러졌다.
뭐임? 뭐가 어떻게 된 거임?
저기.
그 양각 잡으려고 갔는데, <laughs> 아빠가 그, 근접 날리는 거 적인 줄 알고 아빠 쏴버림.
상대팀이 뒤따르고 있다. 선두를 놓치지 마라.
또 근육 또 내 근육이 또 적을 또 피해가지고.
적 피하고 나한테 옴.
아닌데 오른쪽으로 나올 것 같아. 나가 아니라 망자야 설마 저거?
와, 스나, 스나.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다 펴졌어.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
좋았다. 또 얻었다. 아,
와, 이걸 살리신다고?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
물론.
응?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
이거 살려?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
<laughs> 이걸 또 살린다고? 뭔데, 이게. <laughs>
적이 한 명만 남았다.
이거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소자, 너 혼자만 남았다.
이거 어떻게 이겼는데.
용기를 가져라. 하, 이제 더는 이 악기를 막지 못하겠지.
아.
아, 이거 제이님 캐리 인정.
매치 포인트다, 친구.
근데 그 와중에 두 명을 살리네.
전력을 다해라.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제이님. 지렸다.
아, 웃겼다. 뒤도는 건가?
공수를 할게. 아, 지목이네.
싸게 뺐다.
왜 맞아요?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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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
아, 망자라 졌다 사거리에서.
실망임.
너희 팀이 졌다.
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쟤네들.
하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다.
다 두 대인가 때렸는데
상대가 부활했다.
실망이라.
40보다. <laughs>
그리고 그래도 아빠가 이제 상대방 궁 뺨.
드디어 이번에 이기면 완전히 이기는
저걸 뺐으니까 개득이지.
나쁘지 않.
거다.
쓸데없는 궁 빼고, 어?
아, 궁 고참.
저걸 뺐으니까.
궁교환 이득이라고.
아, 나도 그냥 천초 쓸까?
안쪽 들어간 쟤들.
내 쪽에 두 명 붙었다.
아, 궁 졌다고.
여기 두 명 있어.
어?
어?
궁 안 나간 건가? 이거를?
소자, 너
와, 화력
설마 한 건가?
혼자만 남았다.
한 번도 안 얻었는데?
용기를 가져라.
하나 더, 더.
팔
아, 이거 안 돼. 아, 자랑 안, 터졌네.
까비.
다음 라운드에서 이기면 된다.
저 공포 참
제대로 실력을 발휘해라.
어, 진짜 궁 써준 건가?
상대가 부활했다.
써준 것 같은데.
서셨을 가능성이 높긴 해요.
한 번도 안 눌렀는데?
집중해라. 매치 포인트다. 이제 승리까지 한 걸음 남았다.
씨발. 진짜. 와, 이게 게임인가? 이게 게임이지.
<laughs> 아니죠. 이게 데스티니 가져온 거죠.
아, 사이탄 치우라고.
이 개웃기네.
체스터 얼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
얘를 지원에 지원했네.
아, 진짜 공장이네, 공장 아예.
공장장?
아, 이게 안 맞아?
뭐, 조심해요.
미친 거 아니야?
아, 빨리 빠져도 돼?
모노식.
공전하면 저희가 나쁘지 않죠.
1분 남았다, 친구.
상대방 지옥에 어차피 찰 거였고, 우리 공 채우죠 뭐.
와, 이건 뭐.
30초 남았다.
얼었는데 깝. 스나예요? 상대 공 쳤어요?
10초.
제가 공 뺄까요? 공 써서?
거점을 차지해라, 친구. 안 그러면 어둠에 삼켜질.
맞다.
저기 한 명만 남았다.
이걸 이기네?
예?
경기에서 이겼다. 이제 같이 자축할 일만 남았다.
그러니까 누가 버티래 거기서.
나는 여러 세계에서 몰락자들을 상대해왔다.
아, 우리도 안 들어간다고.
1000명의 백수를 부숴봤지. 하지만 네가
아.
아, 옛날에 그립다.
상대라면.
옛날에는 낭만이란 게 있었는데.
옛날엔 140이 재밌었는데 그래도. 음.
레바리안이 오시려는 사람 구하네.
어우야, 어떻게 하셨어요? 아, 내일. 아, 저 워록은, 아, 포탑이 메인인데, 크크. 포탑 복구 좀요, 제발.
어, 제인이랑 데이터 따이고 씨발년이라 그러는구나.
아니, 스나한테 따인 거는 자랑스럽게 여기라고. <laughs> 아,
그 억양이 아주 좋았어요. 아, 씨발년. <laughs> 살던데? 제인이 포상받았네.
꼬우면 스나 쓰던가. <laughs> 자기는 죽어도 안 쓸 거면서 꼭 스나 쓰는 사람들한테 뭘 한다니까요.
아.
라스트 위시?
순간 움찔했다. 라스트 보고.
<laughs> 망자 둘.
근데, 공장.
고아호.
망자 둘에 저거 하나.
오시리스의 시험.
용서 하나?
너무 잘 쓸 것 같아. 용수 걔 거의 고인물 같아.
고아니까 가능성 있어.
그지?
아무튼.
저 사람 잘 못하던데.
고아 뭐 아무튼.
고마워?
고아여서 그런가?
와, 잠만 있네?
나박이 와 테드리 아니겠다.
상대가 기다린다. 잊을 수 없는
그
와이.
싸움을 남겨줘라.
어떤 삶을 살아오신 겁니까?
이거 다 셔틀한테 배운 거예요.
아, 진짜 셔츠.
셔틀님한테 꼭 녹음해서 이걸 들려드리고 싶어요.
닉네임에 고아가 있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뭐예요 얘네들 어디서 뭐예요?
요즘 안 들어온다 이거. 얘도 그냥 무한 존버하네.
망자 씨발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개핀 나빴네.
아, 죄송해요. 엉덩만 보고. 얘들 진짜 안 들어오네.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
아 이거 처음인다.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
이거는
이번 라운드는 적이 이겼다. 하지만 다음번에 네가
<laughs>
사과했잖아요.
이기면 된다.
아, 사과 받아달라고.
<laughs> 아니, 너무 대놓고 들어가셔서 그런데.
뒤처지고 있군.
보안 졌네.
도끼를 품어라, 수호자.
아, 제가 그렇게 큰 잘못했냐고요.
네.
사과,
<laughs>
그 정도 사과했으면 받아줘야지.
이 남자.
오, 어쩔 수 없어. 죽어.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안방아 나도 세션 좀.
여기 들어오셔서 죽으면 될걸요. 와, 피코 걸작 끝!
제 라인 좀 버텨주세요. 그래서 살려줘도 돼.
혼자만 남았다.
아.
포기하지 마라.
망자 개사기다.
나 망자 들어야겠다.
이번 라운드는 적이 이겼다.
망자 때문에 졌는데 이거?
하지만 다음번에 네가 이기면 된다.
개웃기네. <laughs>
너희 화력팀이 뒤처지고 있다.
아무튼 망자 탓이라고.
근데 망자 때문 맞아요.
재장전하고 심호흡하고 전세를 뒤집어라.
이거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저희가 반대편에서 시작할 때.
비. 날고 있어, 날고 있어.
개피.
죽으시면 돼요.
어디서 뒤지노?
아, 씨발, 진짜 바로 쏘네.
쭉 가면은 낙사하는 데 있을 거예요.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
아, 딱 걸리네.
이번 라운드는 상대팀이 이겼다.
저 그냥 돌죠, 그냥. 저희 외부 싸움 하죠.
다음 라운드에서 설욕해라.
아예. 그게 맞는 듯.
아.
이런 애랑 될게 아닌데.
지금은 너희가 뒤처지고 있지만 계속 그럴 이유는 없다.
그냥. 아, 망작 개더럽다.
일단 우리 중탄에서 가야 돼. 우리.
아예 그냥 중앙에서 노는 게 맞을 것 같아.
나가셔서 이제 있는지 확인하시고 있으면 하시면 돼요.
이건 좀.
나이스.
적이 한 명만 남았다.
오른쪽, 오른쪽. 일단 나 오른쪽 있어.
아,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
이게 안 온다고?
하고? 이게 안 얼었다고?
이번 라운드에서는 상관없다.
그리고 상대방 그 천충 그건 맞고.
다음 라운드에서 이기면 된다.
아, 근데 이건 제가 잘못한 거 맞아요. 죄송해요.
아, 화나네.
상대팀의 매치 포인트지만 그래도 너희가 승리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laughs> 여기에 지는 건 좀 에바긴 한데.
아, 이제 시장을 가볼까?
주면 써.
아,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
끝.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
깔끔하게 발렸네. 여기 끝나 차 한번 갈게요.